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많은 국민들께서 정권 교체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최근 우리 당의 내홍을 보며 이러다가 정권 교체에 실패하는 거 아니냐는 걱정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 갈등의 중심에 윤석열 후보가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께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비대위로 가야 한다. 당대표라도 탄핵도 되는 거 아니냐. 이준석 대표는 사퇴 후 유승민 캠프로 가라. 윤석열 캠프의 핵심 인사들, 윤 후보와 가까운 인사들은 도대체 왜 이런 도발을 하는 것입니까? 무엇을 노리고 이러는 겁니까? 이런 도발적 발언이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는 그동안 참아왔습니다. 이준석 대표와 가까웠다는 과거의 인연만으로 괜한 오해를 받기 싫어서 어지간한 일들은 그냥 참고 넘겼습니다. 전당대회 때 온갖 모략에도 저는 한마디 대꾸도 하지 않았고, 전당대회 이후 저와 이 대표를 묶어서 온갖 중상모략을 해도 인내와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그러나 정권교체의 적신호가 켜지고 있는 지금 분명하게 해둬야겠습니다. 우선 캠프 인사들의 잇따른 도발에 대해 윤석열 후보는 본인이 직접 사과하셔야 합니다. 내 뜻이 아니다 라는 말로 대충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캠프 인사가 계속 당대표를 흔드는데 이런 일이 후보의 승인이나 묵인 없이 과연 가능한 일입니까? 윤 후보의 캠프는 후보 따로 참모 따로입니까? 본인의 캠프 하나도 제대로 이끌지 못하면서 어떻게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려 한다는 말입니까? 그리고 이제 더 이상 당대표를 흔들지 마십시오. 당대표, 원내대표가 모두 없는 날 무슨 기습작전 하듯이 입당한 것부터 예의가 아니었습니다. 당을 무시한 오만한 행동이었습니다. 입당 후 비전과 정책 발표는 하나도 없이 지지자들을 앞세워 당 접수를 시도하고 당대표를 흔드는 일이 계속되었습니다. 정말 유감입니다.
윤 후보께서는 정권 교체를 하러 우리 당에 오신 겁니까? 아니면 당권 교체를 하러 오신 겁니까? 행여 힘으로 당을 접수해야 쉽게 후보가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그런 잘못된 생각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국민도 당원도 명령 한마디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조직의 부하들이 아닙니다. 정치는 검찰총장 시절의 습관대로 하면 안 됩니다. 말 한마디조차 조심하고 다르게 해야 합니다. 경선준비위원회가 결정한 토론회를 윤 후보 캠프가 무산시킨 것도 잘못된 일입니다. 토론회는 무산되고 발표회로 둔갑했습니다. 이런 자세로 본선에 진출한들 과연 민주당 후보를 이기고 정권교체할 수 있겠습니까? 치열하고 당당한 경쟁과 검증을 통해 선출된 후보만이 본선 경쟁력이 있고 정권교체의 여망을 실현할 것입니다. 당대표를 흔들고 경선위원장을 바꾸고 경선 룰을 바꾸겠다는 게 윤석열식 공정과 상식입니까? 2030 세대의 지지를 받고 전당대회에서 치열한 경쟁을 거쳐서 선출된 당대표를 힘으로 흔들면서 2030 세대의 지지를 바라십니까? 말로만 민지야 부탁해를 외친다고 될 일입니까? 속으로는 청년들을 무시하는 처사 아닙니까? 마지막으로 한마디 충고하겠습니다. 지금 지지도가 높으니 주변에 충성 경쟁하는 분화방들이 모여들 겁니다. 그 사람들이 후보를 망치지 않도록 할 책임은 후보 자신에게 있습니다. 돌고래와 멸치 얘기를 하면서 상대 후보들을 무례하게 비하하거나 토론회를 무산시킨 것을 무슨 공로를 세운 양 아부하는 사람들을 멀리 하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지난 서울시장 선거에서 우리는 젊은 층과 중도층의 지지로 이겼습니다. 특히 20대, 30대, 40대에서 우리 당이 이긴 것은 보수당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어렵게 우리 당의 마음을 열어준 청년층, 중도층이 실망하시진 않았을까 걱정됩니다. 6월 전당대회에서 36세의 이준석 당대표가 선출된 것에는 우리 당의 변화와 혁신, 그리고 정권교체에 대한 국민과 당원들의 여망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당의 어느 누구도 이 여망을 저버려서는 안 됩니다. 현 지도부가 무너지고 또 비대위가 들어서는 불행한 사태가 발생하면 정권교체는 불가능해집니다. 내년 대선은 결코 야당에 유리하지 않습니다. 자만은 금물입니다. 유승민은 약속합니다. 당대표는 굳건할 것이고 정권교체 여망은 꼭 이루어질 것입니다. 당 지도부와 대선 후보들은 모두 본인의 역할에 충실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동안 계속 도발적인 그런 망언들이 그 윤석열 후보 캠프에서 계속 나왔습니다. 어제도 그런 일이 있었고, 그래서 이거는 도저히 대선 후보로서 묵과할 수 없다라는 생각에 이런 사태가 계속되면 정권 교체가 물 건너간다는 생각에 오늘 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또 있으십니까?
오늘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당대표실에 이제 25일 그 비전 발표 연기하고 언론중재법 경선 후보들 모두가 공동 투쟁하자고 제안했고 하태경 의원도 거기에 동의를 했는데 어떻게 혹시 보십니까?
저는 뭐든지 당 지도부가 결정하는 대로 따르겠습니다. 네.
정홍원 전 총리를 선거관리위원장으로 내정하고 최고위원회 수행 앞두고 있는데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도 아침에 언론 보도를 보고 알았습니다. 훌륭하신 분이라고 생각되고 당 지도부가 알아서 결정하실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선관위원장을 누가 하느냐를 두고 대선 후보들이 함부로 말하는 것은 저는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캠프에서 그 정보와 수사 경찰 관련해서 채용 공고를 이제 냈는데요. 그걸로 논란이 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정보와
정보 경찰이나 수사 경찰에 대한 그 채용 공고를 냈더라고요.
현직 경찰들을요?
아니요, 그 경찰대 총동문회에 그 윤석열 캠프의 그 이제 단장 정용선 단장이라는 분이 그 총동문회에 이제 공고를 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laughs> 22년째 국회에 있지만 그런 일은 처음 들어보는 거라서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좀 되게 황당한 일이네요. 예, 뭐 제가 사실을 잘 모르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대선 후보 캠프에서 그 경찰을 그렇게 공개적으로 모집하는 거를 하여튼 제 기억에는 제가 여러 번 대선을 이렇게 당에서 치러봤습니다만 없습니다. 예. 예.
일각에선 계속 여전히 대표님을 유승민, 아니, 이준석 대표 계라고 계속 의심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저를 이준석 대표계라고요? 이준석 대표가 제 계가 아니고 <laughs> 아닙니다.
이준석 대표가 유승민, 죄송합니다. 그렇게 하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기자회견 하시면서 더 그런 의혹이 더 심해지고 의심하는 사람이 더 많아질 것 같은 우려는 없으신지 궁금합니다.
아닙니다. 괜찮아요. 농담입니다. 제가 그 점에 대해서는 회견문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동안 지난 전당대회 때 그 문제 가지고 얼마나 시끄러웠습니까? 국민 앞에 그때 이준석 그 후보였죠. 당시에는. 공격하는 걸 우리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근데 뭐 그때도 계속 참았고 제가 말을 안 하는 게 맞다는 생각으로 참았고 전당대회 이후에도 계속 이준석 대표와 저를 묶어서 무슨 그런 여러 가지 중상모략이 있었습니다. 근데 뭐 계속 저는 인내하고 침묵을 해왔는데 그게 이렇게 계속 되는 거는 그게 무슨 당대표 흔들기의 수단같이 계속되는 거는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제가 당에 와서 저는 뭐 공사고문을 저만큼 깨끗하게 한 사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뭐 이회창 총재 시절부터 시작해서 박근혜 대표 시절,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 계속 저는 제가 무슨 일을 맡으면 그 일에 공적으로 충실했지 결코 사적인 인연을 가지고 움직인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이준석 대표도 그러리라고 기대하고 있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회견을 계기로 말끔히 좀 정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준석 대표 관련해서도 말은 조금 줄이셔야 된다고 말씀하신 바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도 여전히 입장 좀
이 대표에 대해서는 제가 공개적으로 여러 번 충고를 했습니다. 그 입장에 변화가 없습니다.
후보님, 지금 당내에서 역선택 방지 문제가 계속 논란이 되고 있고 주자들 간에도 입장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좀 입장 좀 말씀해 주세요.
그거는 이미 최고위원회가 추인을 한 걸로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경선준비위원회가 정하면 그 결정에 따르는 게 맞다고 생각했지만 최고위원회가 스스로 추인까지 했으니까 뭐 더 이상 변할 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녁에 권익위에서 이제 부동산 전수조사 결과가 나올 것으로, 네네, 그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데 어떻게 당에서 대응해야 된다라고
오늘 저녁에. 예.
저는 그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이준석 대표와 당 지도부가 저는 뭐 국민들께서 충분히 납득하실 수 있도록 민주당보다 더 엄격하게 정하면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바닥에 안 앉아 계시는 바닥에 앉아 계신 분도 <laughs> 많이 계시네요. 예. 예, 죄송합니다. 또 질문 더 없습니까? 아, 예, 예.
네, 윤석열 캠프에서 뭐 비대위 추진설 보도가 주말에 좀 보도가 많이 나왔었는데 윤석열 캠프에서 비대위를 추진한다는 보도가 나왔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아까 조금 전 말씀해 주셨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해주신다면.
무슨? 예. 아, 그거는 뭐 회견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만은, 예, 비대위를 뭐 추진을 한다. 비대위를 추진한다는 건 당대표를 사퇴시킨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뭐 탄핵도 되는 거 아니냐. 또 당대표 사퇴하고 유승민 캠프로 가라. 이런 말들에 대해서 저는 그게 당 전체를 흔드는 아주 도발이라고 생각하고 오늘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질문.
그리고 윤석열 총장을 지지하는 분들께서 대구시당 앞에서 이준석 대표를 사퇴해야 된다는 집회를 연다고 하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저도 얼핏 듣긴 했습니다. 예, 근데 저는 뭐, 아까 경찰을 모집한다는 거랑 또 대선 이 경선 과정에서 당대표 사퇴에 무슨 시위를 한다는 게 제가 처음 겪는 일이라서 그냥 황당하게 할 뿐입니다. 예. 네.
그 윤석열 캠프에서 비대위 보도는 황당무계한 일이다. 윤석열 후보가 직접 그렇게 부인을 하셨고, 그리고 이제 그 후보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도발적 발언을 했던 그 특보도 이제 사퇴를 해서 좀 이제 그 뭔가 아니라는 식으로 이제 캠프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보님께서 이 비대위 관련해서 다시 한번 회견을 하신 이유를 좀.
계속 도발적 이 망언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윤 후보께서 분명히 사과하시는 게 옳다고 생각해서 오늘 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그게 무슨 어제 같은 경우에 무슨 특보 한 사람이 또 이상한 이야기를 하고 해촉이 됐다고 들었는데요. 그렇게 급하게 해촉할 일이라면 더더욱 후보가 직접 사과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 대선 레이스가 시작되기 전에 윤 전 총장과 개인적인 소통도 좀 있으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말씀해주신 이런 여러 우려사항에 대해서 좀 따로 만나시거나 연락을 통해서 좀 전달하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대선 레이스가 시작하기 전에 윤 후보하고 개인적인 소통 없었습니다.
아주 예전에.
아마 아주 오래전에 검찰총장 되기 전에 개인적인 몇 번 만난 걸 가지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 이후에 검찰총장이 되고 난 다음에는 전혀 접촉이 없었고, 특히 그분이 정치에 뛰어들고 나서는 그분에 대한 입장은 제가 오늘 처음 밝히는 겁니다.
<laughs> 아주 오래전에. 네네.
예.
하나만 더 질문드릴게요.
네.
오늘 아침에 이제 지지율 보면 홍준표 의원이 국민의힘 안에서는 지지율이 꽤 많이 올랐거든요. 윤석열 전 총장하고 홍준표 의원 두 분이 이제 20%대로 올라섰는데 이 지지율은 어떻게 보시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제 지지율 올리실 수 있다고 <laughs> 보시는지 그거 한 말씀.
저 지지도도 꾸준히 올라가고 있고, 또 이 야권 후보 안에서 지지도가 우리 경선에 의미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경선이 아직 시작하기도 전입니다. 등록하고 시작하면 앞으로 한 두세 달 사이에 저는 지지도가 몇 번씩, 몇 번씩 뒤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지난 서울시장 후보 결정 과정에서 또 우리 전당대회 과정에서 보면 보름 한 달 만에 얼마나 지지도가 바뀌는지 여러분 실감하셨을 겁니다. 대선 후보의 경우에는 저는 요즘 지지도 바뀌는 이 주기가 <laughs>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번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만.
예.
<laughs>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가 지난주에 합당 결렬 선언도 했고 이 다음에 본격적으로 제3지대에서 대선 행보를 시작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당 대선 주자들이 어떤 입장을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저는 다른 후보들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안철수 대표, 국민의당 대표와 우리 당의 합당 이 노력이 중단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경선이 시작되더라도 언제든지 우리가 문을 열어놔야 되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당 지도부가 아주 유연하게 정치적으로 결정을 판단을 하고 결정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후보가 11월 초에 결정이 되더라도 그 이후에도 국민의당하고 합당 노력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다음 대선은 2% 내외의 박빙 승부로 결정이 날 거라고 보기 때문에 몇 퍼센트라도 야권이 통합을 하는 그런 노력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 하면 되겠습니까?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